그래서 티가 나는데 내가 살이 좀 빠졌어요.
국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옥중정치에 나섰습니다.
너무 많이 먹나?
보수 외연 확대를 위해 노력해달라며 전에 야당을 움직인 힘을 합치자는 신세를 밝혔습니다.
그거 저지방 우유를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살이 빠졌어.
총선을 앞둔 정치권 소식입니다.
지금 74kg인데 그렇게 안 보이죠? 74kg. 그러니까 원래 내가 원래 팔다리가 가늘었는데 지금 두꺼워졌어. 와, 팔이 아니라 발목 같잖아. 다리 같잖아. 지금 살 원래 76이었는데 지금 2kg 빠졌어요. 지금 2kg 빠졌는데 살 다이어트 중이에요. 어떻게 다이어트 하냐면 숨 쉬어요. 숨 쉬고 아침 먹고 숨 쉬고 점심 먹고 숨 쉬고 저녁 먹고 숨 쉬고 콜라 먹고 그러면 무리수를 졌네요. 죄송해요.
어제 오후 4시 이후 코로나19 35명 늘었습니다.
사실 요즘 다이어트예요. 근데 운동 안 하고 식단 조절은 안 하고 있어요.
미국과 국내 확진자 수는 5,600명 하루에만 400명 넘는 확진자가 나온 대구는 전체 환자가 4,000명을 넘어섰습니다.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